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사월 자원봉사 집중 홍보의 달을 맞아 지난 십구일 화원읍 천내천 일원에서 화원 참사랑봉사단과 함께 연합 자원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봄철 산불 조심 기간을 맞아 지역사회 산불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고 자연환경 보호를 실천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활동에는 화원 참사랑봉사단 소속 봉사자 사십여 명이 참여해 천내천 주변 산책로와 하천변의 쓰레기 수거 등 환경정화 활동과 함께 산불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예, 저희 봉사단은 발족한 지 지금 삼 년이 됐고요. 어, 늘 해오듯이 지금 지역민 봉사, 그리고 어, 노인복지관의 배식 봉사 매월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어, 분기별로 저희들이 어, 천내천 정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회원은 약 백 명이 지금 조금 넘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저 주말이다 보니까 한 사십오 명 정도 참여를 했고요. 어, 저희들은 지금 올해 첫 이제 봉사 활동입니다. 천내천 지금 정화, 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양쪽으로 나뉘어서 어, 일부는 사문진 쪽, 일부는 저쪽 화원다리 쪽으로 지금, 어, 쓰레기를 지금, 어, 줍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건조한 날씨로 전국 곳곳에서 산불 발생이 잇따르고 있는 만큼 자원봉사자들은 적극적인 산불 계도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자원봉사의 사회적 역할을 다시 한번 부각했습니다. 이번 연합 자원봉사 활동으로 지역 환경 보호는 물론 봄철 산불 예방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자원봉사의 가치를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송준구 센터장은 앞으로도 지역 내 봉사단체들과 협업을 통해 다양한 재난 문제에 대응하는 자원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